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특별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국산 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국산 대형 세단이지만 국내에서 살 수가 없는 정말 큰 실수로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현대의 제네시스 수출형 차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0년에 최초로 등록을 한 2009년형 역각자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 두 군데와 판금 한 군데가 있습니다. 조수석 앞도어, 뒷도어가 교환이 있고요. 운전석 뒤쪽 휀다는 판금이 한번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현대 제네시스 수출형 3.8 등급의 차량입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현대 제네시스 그 중에서도 이제 수출형 모델이에요. 국내에서도 제네시스를 흔히들 제네 실수다 이런 애칭으로 부르죠. 근데 수출형 같은 경우에는 실수 정도가 아니고 정말 큰 실수. 완성도가 국내 모델도 물론 좋지만 이 수출형을 타다 보면은 국내의 실수는 실수가 아니구나 이 정도까지 느껴지는 완벽한 상품성을 지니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제네시스 국내에서도 이제 내수형 차량이 white body가 인기가 좋지만 white body 찾아보기 쉽지 않죠. 수출형 모델이지만 white body로 준비를 했고요. 저도 이 수출형 제네시스를 많이 취급을 해서 보여드렸고 많이 판매도 해봤는데, 제가 실내에서 DIS, 그러니까 조거 다이얼이라고 불리죠. 그리고 운전석의 통풍 시트, 이 두 가지 옵션이 있는 제네시스를 수출형으로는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다고 강조를 드리고요. 확실히 주행 질감 자체가 일반적인 제네시스도 물론 좋지만 완벽하게 달라요. 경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가격적인 부담 전혀 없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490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제네시스는 제네시스인데 뭔가 조금 다른 것 같다 이런 느낌으로 보여지실 거예요. 자, 일단은 그 국내 법률이 아니고 북미권에서 출고를 한 차량이기 때문에 북미 법률에 맞춰서 차량의 디자인도 조금 달라지거든요. 그 두 가지가 일단은 이 헤드램프 쪽 보시면은 양쪽으로 호박등이 올라가는데 국내에서는 이 법률을 지키지 않아도 돼요. 근데 북미권 같은 경우에는 신차 출고를 할 때 꼭 있어야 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국내 버전과는 살짝 다른 헤드램프 디자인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 보이시는 이 번호판 같은 경우에도 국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세로 번호판이 적용이 되죠. 근데 북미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가로형 번호판이 이제 기본이기 때문에 번호판 디자인이 살짝 다르고요. 자, 옵션은 양쪽으로 HID 전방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 정말 선호도가 좋은 화이트 바디요. 흰색 바디로 준비했고요. 휠은 제네시스 수출형 전용 휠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크롬이 중간중간에 올라가면서 투톤의 휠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위쪽으로 순정 썬루프 보실 수 있고요. 자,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이 하나 정도만 있고요. 다른 부분에서 큰 스크래처 데미지는 볼 수가 없고, 밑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LED tail lamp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 하나 정도만 보이고 다른 부분에서 큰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보이지가 않아요. 자, 이 트렁크 부분에 살짝의 붓터치 되어 있는 부분만 몇 군데가 보인다. 이렇게 이제 외관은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 제네시스라고 하는 모델을 이제 국내 내수형 차량이 있고 수출형 차량이 또 따로 있잖아요. 수출형을 보여드리면은 그런 문의를 또 주시거든요. 국내에서 수리할 수 있어요? 네, 당연히 하실 수 있어요. 현대에서 수출로 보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국내 부품이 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3.8 기본 엔진이지만 3.8 엔진이 적용이 되는 차량이고, 이 차량의 강성이 그냥 일반적인 국내 내수형 제네시스도 물론 좋은데 완전 달라요. 문을 딱 여시는 순간 마치 볼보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볼보 차량들이 문을 딱 열 때 어우 무거워 이러면서 연단 말이에요. 근데 제네시스 내수형 보게 되면 그냥 편하게 열죠. 수출형은 문짝의 무게부터 틀려요. 문을 여는 순간 볼보처럼 아 뭔가 좀 묵직하다. 그리고 주행 질감도 정말 와 이게 내가 알던 제네시스가 맞나, 이 정도로 더 부드럽고 더 고급스러운 승차감 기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차량 관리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에 정말 특별한 대형 세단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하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저는 메모리 시트 1, 2단, 그리고 뒤쪽에 리어 커튼이 이제 국내에도 올라가는 제네시스가 있는데 수출형은 이 부분이 이제 기본이에요. 뒤쪽에 리어 커튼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전동 시트 보실 수 있고 전후방 센서 AFLS 버튼이 올라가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계기판 밝기 조절, 오토 라이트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 앞쪽에서 ECM 룸미러, 앞뒤로 터치는 블랙박스, 순정 미디어 창 포함을 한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고요.
프로토 에어컨 포함한 공조기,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통풍이 운전석에 3단이 들어가는데 수출형 모델 중에 통풍이 거의 다 없어요. 저 처음 봤어요. 대부분 열선만 양쪽으로 3단이 들어가거든요. 이 차량 특이하게 통풍이 운전석에 3단이 들어가 있고요. 이 부분도 굉장히 특이한 옵션인데 수출형 모델에 DIS가 거의 안 들어가거든요. 네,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리모컨에서 크루즈 컨트롤, 미디어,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수출형이기 때문에 킬로미터로 이제 이 계기판이 나오는 게 아니고 마일로 계기판이 표시가 돼요. 마일로 봤을 때는 12만 8,145마일이라고 표시가 되고요. 이 부분을 킬로미터로 환산하게 되면은 20만 킬로가 조금 넘은 주행거리거든요. 한 20만 6천 정도, 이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제네시스 수출형과 내수형 차이가 도대체 그렇게 많이 나나 궁금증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외관 디자인이 굉장히 비슷한 디자인으로 이제 수출형과 내수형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큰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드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벤츠의 이제 E클래스라고 하는 모델이 있잖아요. 기본 이제 노멀 모델이 있고 E클래스 AMG 모델이 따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셨을 때 AMG와 E클래스 일반 노멀 모델이 외관 디자인이 비슷하다고 해서 성능이 비슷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다들 안 하실 거잖아요. AMG니까 당연히 AMG 퍼포먼스가 나오겠지, 이런 느낌으로 이 두 대를 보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내수형 이 제네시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보여주는데, 수출형 같은 경우에는 진짜 현대가 실수를 크게 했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완벽하게 국내에서 그동안 탈 수 없었던 좋은 주행 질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내가 승차감에 저렴한 금액으로 초점을 한번 맞춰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보시면 정말 좋을 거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정말 특이한 국산 대형 세단이죠. 국산차지만 국내에서 구매가 안 되는 차량이에요. 차량은 국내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현대 제네시스, 그 중에서도 수출형 3.8 모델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자, 차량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차량의 수출형 모델에 들어가지 않는 특이한 옵션 DIS와 통풍 시트까지도 올리고 위쪽으로 썬루프도 순정으로 올리는 차량이에요. 거기다가 색상도 가장 선호도가 좋은 순정 화이트 바디의 차량이기 때문에 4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대형 세단 중에서는 가장 고급스러우면서 좋은 주행 질감, 거기다가 좋은 옵션까지 포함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490, 내수형보다 저렴하게 준비했어요. 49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